아까 말씀하신데 뱃살이 많이 들어갔다고.
예. 아유, 지방이 많이
자, <laughs> 뱃살이 많이 들어갔다고 이렇게
지금 등산하면은 전에는 못 따라가는데 지금 내가 앞서요. 예.
때문에 이 붓는 증상을 갖다가 원인이 어디인가, 장인가 신장인가. 장에서. 안녕하십니까, 노경보입니다. 유튜브 방송을 하다 보니까 이제 얼굴이 좀 나오게 하니까 전부 다 부담을 많이 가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얼굴은 안 나오고 내 얼굴만 나오도록 하고 손님들은 음성만 들리도록 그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집에 신차를 드시는 분인데, 신차를 드시기 이전에 야간뇨나 소변줄기가 약하고 눈이 침침하고 뻑뻑하고 피로감이 많았고 허리가 아팠었고 몸이 붓는 증상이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인터뷰를 해주시겠다고 하니 한번 또 여쭤보겠습니다. 좀 어떠신가요? 첫째, 야간뇨는 어떻습니까?
예, 많이 좋아졌어요.
소변줄기가 약하고 잔뇨감이 있은 건 어떻게 되었습니까?
차츰차츰 나아지니까 나도 모르게 지금 말씀 듣고 나니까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예, 허리 아픈 건 어떤가요?
허리도 뻑뻑하고 허리가 아파서 아침에 참 고생, 일어날 때는 고생을 하고 했는데
예.
모르겠어요. 세 번, 네 번 먹고 나서 그랬는지 지금 일단 지금은 그냥 아픈 걸 못 느끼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붓는 건 어떠세요?
푸도 전에는 한 3시간 운전하면 다리가 발목이 엄청 많이 부었는데 지금은 자고 나면 손가락이 많이 붓고 화장실에서 앉아 있으면 손가락 두 개가 좀 크기가 달랐는데 지금은 없어졌어요. 아예 사람이 불편할 때는 많이 느끼는데 아예 나서 버려 놓으니까 그냥 모르고 있었는데 지금 말하고 보니까 어느 새에 없어졌는지를 모르겠어요.
예. 아유, 그래요. 자, 이분은 이제 말씀드렸듯이 야간뇨도 있었고 소변줄기도 좀 건강하지 못했고 허리도 아팠고 눈이 뻑뻑했고 붓는 증상도 있었습니다. 우리 집에 차를 드시고 지금 많이 좋아진 걸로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가 눈이 뻑뻑하고 뒷머리가 땡기고 이런 사람들이 참 많은데, 이 사람들이 왜 그러느냐 하면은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정말해서 눈이 뻑뻑하고 안구건조증이 오는 사람들이 대부분에 보면은 안과 가면은 인공눈물을 넣는다, 혈액순환제를 먹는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 특별히 효과를 못 보는 이유가 신장에서 노폐물을 걸러주지 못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증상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신차를 드시고 지금 현재 이 증상이 없어졌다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이런 분들은 우리 밴드에 많은 후기들도 올려놨습니다. 노경보차 밴드를 확인 한번 해보시면 있습니다. 자, 붓는 증상이 있는다. 노폐물이 우리가 빠지지 않기 때문에 노폐물이 몸에 쌓여서 이제 몸에 붓는 증상이 있고, 이러면 얼마나 몸에 생활이 불편할 뿐만 아니라 여러 합병증들이 또 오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증상들이 전반적으로 다 없어졌다고 말씀하십니다. 예, 오늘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요, 아저씨가 얼굴도 많이 부호가 많이 빠졌고 갑상선 수술했는데도 이 차를 드시고 많이 좋아하셨어요.
뭐예? 예.
이렇게 보면은 몸 자체가 굉장히 가볍고 지방이 많이 빠진 것 같습니다.
예. 야, 아까 말씀하신데 뱃살이 많이 들어갔다고, 자, <laughs> 뱃살이 많이 들어갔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던데,
예. 예, 지방이 많이
지금 등산하면은 전에는 못 따라가는데 지금 내가 앞서요, 이제.
예.
예, 호흡 기능도 굉장히 좋아졌어요.
야, 예, 뭐 아무래도 노폐물이 빠지고 살이 빠지다 보니까, 살이 왜 빠지느냐면은 노폐물이 빠지니까 붓는 그 증상이 없어지니까 당연히 살이 빠질 수밖에 없죠.
원활하게 돼. 예.
그죠? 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인 우리가 붓는다 이런 증상을 갖다가 대수롭지 않게 생각들 하시는데, 이 붓는다는 증상은 남자들은 더구더라 없고 여자들도 마찬가지지만 이 붓는다는 것은 부어서 살이 되고 부어서 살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붓는 증상을 갖다가 원인이 어디인가, 장인가 신장인가. 장에서도 대변의 배출이 잘 안 돼도 붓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신장 기능이 건강하지 못하고 부어서 살이 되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장과 장을 갖다가 건강하게 해드렸더니, 거기에 도움이 되는 차를 갖다 드렸더니 이렇게 좋아졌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도 위차 먹고 나서 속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아, 위차를 드시고, 아, 위차, 아, 그죠.
네.
사모님도 위차를 드셨죠. 그죠?
네. 위차 먹고 나서 많이 좋아졌어요.
예. 예. 위차를 갖다가 드시고 나니까 속이 어떻게 변한가요?
편안하고 잘 얹히고 막 그랬는데 그런 게 조금 많이 줄어들었어요.
예. 사모도 얼굴이 많이 밝아진 것 같아. 실제 사장님은 얼굴이 엄청 많이 밝아진 거죠.
너무 변했습니다.
솔직히 너무 얼굴이 너무 맑아져 버리지, 그죠?
예. 너무 변했어요.
예, 예,
그리고 이 턱 있는데 이중 턱이었는데 턱 자체가 없어졌어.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노경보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